들어줄래 네 두 귀에 내가 속삭여줄게. 마치 보석을 담은 듯 반짝 빛이 나는 푸른 밤.
이 노래 어느 부분을 가장 좋아하셨어요?
저는 소란스레.
본인이 소란이셔서 나 소란스레 사랑 이 부분.
그걸 딱 들으면서 밴드 이름 소란으로 해요.
<laughs> 에이, 에이.
정말?
커피 형님은 어디 가장 좋아하셨어요?
저는 아까 불렀던 I miss the love that I share.
후렴 시작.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어딜 좋아했냐면 그 창법적으로는 You're 오르듯 비틀대잖아.
예.
네.
<laughs> 여기 좋았어.
짠나, 짠나요, 짠나.
잖아.
예.
여기 좋았어요. 여기.
난 저 그 뒤에는 사랑이 여기 좋아했어.
<laughs> 맞아.
아, 너무 좋았어요. 노래방에서 얼마나 불렀는지 몰라요.
앞에 몰려오다 꿈꾸었던
맞아. 아, 거기서 갑자기 호흡을 있는 호흡 다 없는 호흡 다 빼서
맞아요.
<laughs>
맞아요.
꿈꽃 사랑이 이렇게 해줘야 돼요.
야, 비슷하다.
진짜 많이 했어요, 노래방에서.
네.
잘한다.
이렇게.
전 노래방에서 이 노래 부르면 다음 곡을 못 불렀어요.
와, 너무 좋아했습니다.
목이 항상 쉬어가지고.
그리고 이 노래 부르면 잠깐 나가서 이제 심호흡하고 나와야 돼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이게 노래방 안이 이산화탄소로 가득합니다. 숨을
맞아요.
맞아.
가득가득 쉬어가지고.
네.
아, 또 모창 가능, 아, 모창이래. 좀 좋아했던 애창곡.
요맘때 이런 되게 가창력과 어떤 감성이 겸비된 이런 노래들이 많았죠.
아,
성시경 선배님부터 해가지고.
예. 사실 벌써 1년이 어떤 그 시작이었죠.
아,
땅땅땅땅 둥둥 딱 시작하면.
그 벌써 1년 이후로 대한민국 가요계를 쿵, 까, 쿵, 까, 쿵, 짜, 쿵, 까, 까 이게 다 평정해버렸죠.
둥, 따, 둥, 둥, 따.
<laughs> 까 이게 쫙 이게 다 평정해버렸어요.
아, 그 애드립 하나면, 예, 모든 애드립, 그 발라드에서는 미디움 템포 이상의 발라드.
예.
그렇죠.
항상 또 그런,
또 SG 워너비가 나왔고.
예.
SG 워너비가 정말 모든 것을 바꿔놓았죠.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그대에게 부족한 게 많지만.
진짜 잘한다. <laughs>
노래방에서 진짜 많이 불렀어요. 혼자서 3명 다 돼요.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laughs> 혼자서 3명 다 돼요. 대단했습니다. 예, 어쨌든 이게
이게 앞에를 누가 볼륨을 줄였다 올린 것처럼.
사랑해요.
<laughs>
살짝 뮤트되는 거. 네네.
사랑. 시옷이 정확하게 발음이 돼야 됩니다.
맞아요.
사실은 잘못 들으면 아랑해요로 들리거든요.
아니요.
<laughs>
사랑.
맞아요, 맞아요.
정확하게 사랑해요.
요게 감정을 타는 거거든요.
저 사랑한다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얼마나 사랑하면 소리를 그렇게,
깊숙이 사랑하는 거지.
예,
얼마나 그렇게 사랑하면
시옷이 안 나옵니다. 네.
지금 들어도 아랑해요.
아랑해요.
<laughs>
<laughs>
발음을 정확하게 발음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랑하는 겁니다. 마음이 아리는 그 마음 또 표현한 엄청난 창법을 또 제가 중학교 때 배웠죠.
네네. 네, 묵직한 사랑함, 예.
예.
예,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오늘 영춘문예 좀 이따가 할 거고요. 시제는 추위입니다. 추위.
추위, 추울.
추위. 어디로?
어?
쇼!
헤이!
아, 추위하니까.
<laughs> 다음 사연이요?
1350번님.
추!
Shut up, baby.
<laughs> 아, 창피해.
Shut up, baby. 좀 더 힘을 내. 왜냐면 우리는
We
We
We are the champion.
are the champion.
아유.
We are the champion.
야, 너무 맥락이 없어서 노래가 생각이 안 난다 이게.
예, 앞뒤가 <laughs> 너무 안 맞네요.
예.
김도원님.
추!
추와. 아.
아, 이거 모르세요?
아, 이거 종현 씨 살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네네.
김도원님 거예요. 추!
잔인한 여자로 너를 욕하지는 마.
야, 뒤에 더 좋아, 뒤에 더 좋아.
잠시 너를 위해
위!
위!
이별을 택한 거야. 있잖아 마 빗소리.
김도원! 선 박수 드립니다.
야, 대단합니다. 이별을 택한 거야.
그 뒤에도 되나요, 혹시?
야, 내 안에 있어.
예, 일단 추를 추한이 난. 추한이 난 여자라.
역시 잔인한 아니죠. 추한해야죠.
예.
예예예. 치찰음 또 된소리 내줘야 됩니다.
아, 좋은데요. 주셨네요.
백지연님.
이거 보아 씨 버전이네요.
아, 예, 그러네요. 네.
해주실래요, 주원 씨? 추!
추카추카추.
위!
이젠 멈출 수가 없어요.
와!
이렇게 또 노래로 많이 이슬기님.
형 이거 가능하세요, 이거?
네.
자, 2AM입니다. 추!
줄 수 있는 게 위 노래밖에 없다.
위! 위 노래밖에 없다.
화성까지 확실하게 들어갔습니다.
이야.
자, 장소연님.
<laughs> 이거 되나, 이거?
누가 할까, 누가 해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미스에입니다.
네, 추!
추!
춤출 땐 배드 걸, 사랑은 good girl. 춤추는 내 모습을 볼 때는 넋을 놓고는 보는 끝난 이 손가락질 하는 너의 윗선이 난 너무나 웃겨.
끝난 이 손가락. 위! 웃겨!
아, JYP의 창법이 또 여기서 윗선이 난 너무나 웃겨 이렇게 불러줘야 되거든요.
아, 오늘 좋은데? 예, 예.
아, 오늘 모창, 기가 막힌데요.
밴딩, 예. 아, JYP 스타일이어서 저는 SM이라
야, 이거, 위까지 가려고 세 줄 가득했어. <laughs> 예, 예.
힘들었습니다. 땀이 날 것 같네요. 예.
하나 더 왔습니다.
야,
7133님.
야, 이거는 박자를 너무 쪼갰다.
이 노래 아세요?
자, 해주시죠.
네.
위! 아, 추!
추 해줘요. 추! 미스터 추! 입술 위에 추!
위! <laughs>
잘 파고들었어. 네.
아, 이거 너무 어려운 박자예요.
아, 너무 어렵다.
예, 예.
야, 다들 이렇게 노래로 많이 보내주시네요.
네.
또 우리가 또, 예, 이렇게 시끄러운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 예.
소란스럽네요.
아, 근데 오늘 좋았어요.
아, 오늘도 신나는 어떤 가창이 가능한 시들이 많이 와서
아, 몇 개가
오늘 좋았습니다.
일단은 추한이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잠시 너를 위해 위별을 택한 거야 좋았고요.
김도원, 예.
상당히 오랜만에 또 그 정도의 고음, 이 밤에 내보는 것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형님 이거 다시 한번 해주시죠. 이슬기님 거요. 추.
줄 수 있는 게 위 노래밖에 없다.
위. 위 노래밖에 없다.
좋은 또 화성으로 함께 해주셨습니다.
<laughs> 백지연 씨 것도 한번 우승 후보.
대단하네요.
추.
추카추카추 이제 멈출 수가 없어요.
위. 장소연 씨 거 추.
춤출 땐 배드 걸 사랑은 good girl 춤추는 내 모습을 볼 때는 넋을 놓고서 끝나 네 손가락질 하는 너의 윗선이 너무나 웃겨.
내 모습을 볼 때는 넋을 잃고 끝나니 위! 아, 미치겠네.
마지막으로 소찬이 한번 갈까요?
자, 갑니다.
예, 예.
<laughs> 김도원님.
힘들어.
추!
여자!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왜? 아, 예. 이렇게까지나 키를 높게 잡을 필요는 없었는데, 예.
예.
시작을 그렇게 하니까 이제 돌릴 수가 없네요.
네네.
종현의 아무 말밤.
너무 열심히 했어요, 오늘.
네. 예, 푸른밤이 아니고 아무밤.
예, 대단합니다. 이거 저희 어머니께서 주무시다 깨시지는 않을까라는 걱정이 드네요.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잘 수 없는 밤이었습니다.
예, 예.
푸른 밤 함께 있고 싶은데.